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사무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또 올해도 거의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간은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연초에 말씀드렸던 송사무장의 목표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거에 대한 결과 보고를 한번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올해 어, 여러분들도 제가 연초에 이걸 하겠다 라고 해서 아, 송사무장이 정말 잘했나? 어, 라고 궁금해 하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인데 한번 하나씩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올해 보니까 제가 총 열한 가지 포부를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달성을 한 것 같아요. 부족한 거는 내년으로 이월합니다. 꼭 올해 안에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또 달성했던 거는 어, 달성한 걸로 완료하고 또 내년에 새로운 계획도 또 첨부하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이 시간은 올 한 해 성과 총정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원래 이 년 내에 행크를 서울 강남으로 이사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빌딩을 사야겠다 이제는. 그래서 아마 그 부분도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것인데 빌딩을 제가 연초부터 한번 매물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어, 그리고 아파트 가격은 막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빌딩 가격은 꿈쩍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빌딩은 나랑 연이 없나? <laughs> 라고 처음 생각하고, 저는 왜냐하면 경매를 기본적으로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제값 주고는 <laughs> 거의 사본 적이 없어요, 제 생애에. 그래서 공인중개사분들이 정말 열심히 찾아주셨지만 그게 좋은 매물이라고 해도 제 눈에는 좋은 매물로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 눈에 좋은 매물은 가장 싼 매물이에요. 올 한 해 얘기했던 거를 달성하지 못하나 했는데 마침 때마침 경공매 시장이 조금 핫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빌딩 부지를 부동산 공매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잔금 납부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빌딩 상태로 받지 않았고 빌딩을 지을 수 있는 거의 부지 상태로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장에 지금 신축을 할 것인지 아니면 임대를 했다가 여기에 그 다음에 또 신축을 할 것인지 그거는 제가 고민을 해보고 있고요. 그래도 지금까지 제가 받았던 매물 중에는 가장 저렴하게 매입을 해서 어, 확실히 공매, 경매가 저렴하구나, 경매 전문가로서 이렇게 경공매로 매입하는 걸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 첫 번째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자, 두 번째, 행크티비를 연말까지 육십만 정도로 제가 한번 목표를 세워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촬영하는 시점이 몇 명이에요? 유튜브 직원 몇 명이에요 지금? 오십사 점 삼. 네. 아, 네, 지금 유튜브 직원이 참, 어, 이렇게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laughs> 오십사 점 삼만 명이라고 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십만에는 조금 못 미치는 숫자이긴 해요. 그런데 뭐 저는 사실 숫자에 연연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올해까지 부동산 시장이 워낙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행크 채널뿐만 아니라 재테크 채널들 대부분이 어, 조금 약간 정체기 있었는데, 어, 저는 뭐 새로운 분이 오시는 거는 당연히 환영하고요. 또 기존 오십사만 삼천 명도 사실 엄청난 숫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행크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유용한 컨텐츠 하나씩 하나씩 즐겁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영상 컨텐츠 계속해서 초심 잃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고 하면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좋은 영상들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내년까지는 골드야. 지금 올해는 어떻게 뭐 육십만에서 오십사만이면 넘어가는데 내년에 차이가 많이 나면은 성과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다음 세 번째는 백 달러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도전자 김벤치님께서 부동산 두 채, 그 다음에 무인 점포 하나 해서 총 세 개를 세팅을 해서 칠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이 세 개를 통해서 백만 원을 넘기는 그런 성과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월세 백만 원뿐만 아니라 이미 지금 하락장에서 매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세 차익 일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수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이 프로젝트도 공개적으로 하는데 숨길 수가 없잖아요. 저도 많은 긴장을 하고 했었는데 그리고 다행히 결과가 좋게 따라줘서 괜찮았고요. 더 좋았던 거는 백 달러 영상을 보면서 정말 행크의 많은 회원분들이 오피스텔을 매입을 해서 월세를 세팅하시고 또 점포를 할 수 있는 가게를 계약을 해서 오픈을 하시고 따라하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또 성과까지 거두는 소식을 많이 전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행크티비가 이렇게 영상 보여드림으로써 선순환 기능, 어, 이 선기능을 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에 댓글 안 쓰고도 따라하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행크에서 사실 백 달러에 있는 오피스텔, 무인 아이스크림 전문점 말고도 스터디 카페, 고시텔, 무인 성인용품 전문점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체인점 본사는 대박이 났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사실 돈을 가지고 있지만 어떤 걸 해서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거둘 수 있을지, 아이템이 맞는지 확인하는 거에서는 주저하는데 우리 행크티비 영상을 보고서 많이 따라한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만큼 사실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할 때 많은 부담과 책임감도 느끼고, 아, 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행크티비에서 소개하는 영상을 정말 신뢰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느꼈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도 신중하게 좀 영상을 만들어 가도록 하고, 아, 이렇게 초보가, 그 다음에 불인이가, 직장인이 도전하는 프로젝트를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좀 한번 기획해서 계속 보여드리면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 독서 코너를 제가 한번 오픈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송사무장 쇼에서 부자의 서재라는 코너를 통해서 책들을 엄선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절판된 책도 여러 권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읽고 읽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인지 확인하고 좀 해드렸는데, 어, 이게 라이브로 하다 보니까 음, 책 내용을 완전히 또 백 퍼센트 전달을 한 건가 라고 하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또 보여주고 싶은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 라이브이기 때문에 조금 한정적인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독서 코너는 별도로 한번 제작을 해서 정말 한 권의 책을 온전히 소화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이 코너는 잘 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제가 올해 또 행크스타 대회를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시장이 워낙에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시기에 대회를 한다는 게 좀 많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크스타 경연대회는 나중에 조금 더 성과도 나오고 괜찮은 분위기가 되었을 때 제가 개최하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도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경매 강의를 제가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정말 불황이었죠. 야, 불황에는 또 가장 재테크 수단으로는 첫 번째가 바로 부동산 경매입니다. 그래서 경매 기술 클래스, 명도의 기술 클래스, 그리고 특수물건까지 이렇게 세 개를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초에 바로 강의를 했는데 이것도 되게 놀라웠어요. 왜냐면 우리 행크 낙찰 알림 게시판이 있거든요. 책을 한두 권을 읽고 그 다음에 강의만 듣고서 낙찰받은 분들이 너무너무 너무 많이 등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야, 이거 강의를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최신 버전으로 했는데 시장이 안 좋을수록 초심자들도 낙찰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 전망이 어떻죠? 맞아요. 내년은 상황이 더 어렵다고 하는 게 실제로 여러 가지 지표들로도 나와 있고 그렇게 누구든지 예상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내년은 더 어렵다고 하면 내년에도 가장 유용한 재테크 수단이 뭐냐? 그건 바로 부동산 경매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부동산 경매 공부를 준비를 해 두시면 내년에 정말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겠고요. 기존에 경매 공부를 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심화된 공부까지 해 두신다고 하면 더 차별화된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 제가 부동산 사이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부동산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어, 부동산 사이트를 만들어서 짠 하고 봤는데 어, 제 마음에 안 들어요. 어, 제가 지금까지 시장에 어설픈 음식을 내놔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경험을 하기 전에 어, 이거는 제 기준에 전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접었습니다. 접고 어, 근데 한번 <laughs> 제가 한번 마음 먹은 거는 원래 끝까지 하는 스타일이어서 다시 팀을 구성해서 정말 제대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니었지만 내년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 또 올해 연말까지도 예상을 했었는데 제가 이런 기능을 더 추가해 주세요, 이런 기능을 더 추가해 주세요. 저는 계속해서 시간보다 완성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제작하는 팀에게 이런저런 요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올해는 못 내놨지만 다음번에 행크에서 나오는 부동산 어플은 아, 여러분들께서 아 정말 이런 기능까지 다 된다고? 이렇게 편리할 수가? 야 이거 하나면 다 되겠네? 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 이 부분을 한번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exit study, 부자가 되는 책 exit 제가 적었잖아요. 그죠? 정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exit 책을 읽었던 분들이 책 한 권으로 끝나지 않게끔 제가 그래서 exit 클래스 강의를 론칭을 했고요. exit 클래스 강의뿐만 아니라 배운 거를 강의만 듣고서도 좀 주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스터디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현장에 나가보고 동기분들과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한번 만들어 줬습니다. 그랬더니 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exit study 딱 한 번만 했어요. 이 개월 과정으로 했는데 exit study 같은 경우에는 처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대부분 초심자분들인데 여기에서 경매, 낙찰, 그 다음에 부동산 청약, 일반 매매, 그 다음에 창업까지 엄청난 숫자의 인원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 지금도 계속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단 두 달 만에 사람이 변화하고, 사실 생각 바뀌기에도 두 달이면은 적지 않은 시간인데 여기에서 성과까지 나온다고 하는 거는 정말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준비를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사실 외부 환경은 안 좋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런 시기를 더 좋아하거든요. 제가 항상 위기 때마다 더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어떻게 하면 더 괜찮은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일월 달부터 이제 exit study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 행크의 많은 분들을 또 좋은 결과로 어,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난 꼭 부자가 될 거야 라고 마음 먹으셨던 분들은 exit 클래스 다음에 바로 들을 수 있는 exit study 이거부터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아홉 번째, 어, 제가 실버 사업 및 휴양시설을 한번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것도 지금 아이엔지입니다. 네, 진행 중입니다. 제가 지금 부지를 매입하고, 원래는 이렇게 작은 부지를 계획했는데 그 작은 부지에서 더 큰 부지, 지금 더 큰 부지로 해서 좀 판이 어, <laughs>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정말 좀 해보고 싶었던 사업이어서 결과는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계사무소에서 도면도 그리고 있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기 자체가 타이밍이 좀 되게 중요한데 건축도 지금 대출이 원활한 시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는 제가 매입해둔 여러 가지 부지가 있지만 어, 이것도 타이밍을 봐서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시기에 이 돈을 많이 빌려다 쓰면 엄청나게 높은 금리를 부담을 해야만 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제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절대 <laughs> 무리하지 않는다요. 지금 땅을 매입을 하고 준비하는 과정은 좀 길어진다 하더라도 조금 더 나중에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이천삼십 년에는 정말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다고 하는데, 저는 실버 사업 꼭 돈을 벌기 위한 것보다도 저는 이제 수익도 되지만 좀 의미 있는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여러분들께 어 나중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규모가 좀 많이 커졌기 때문에 바로 또 일 년 단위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규모가 아닙니다. 왜냐면 토지만 해도 만 평, 이만 평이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어, 규모가 <laughs> 많이 커졌기 때문에 대신에 나중에 보여드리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와, 이런 부분까지 해서 감탄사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책을 한 권 또 출간을 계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책을 내야 되지 고민을 참 많이 했어요. 그래서 나이는 제가 공개하고 싶지 않지만 제 인생에서 좀 이게 나이가 앞자리가 좀 바뀌는 시점에는 여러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해주고 싶은 얘기도 있고 쓰고 싶은 것도 있고, 책은 여러 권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두 권을 쓰기 시작했고 아직 완성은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께 좀 도움 될 수 있는 내용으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열한 번째, 기부입니다. 기부. 제가 작년에 일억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어, 올해 또 이천이십삼 년도가 됐는데 요즘 부동산 시장이 어떤가요, 여러분? 엄청 힘들죠. 어렵죠. 그렇지만 계획했던 이 기부는 계속해서 이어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기부를 하고 내년에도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일단 기부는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올해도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중에 확정이 되면 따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큰 계획을 세웠고 여기서 성과를 이뤘던 걸 보니까 이루지 못한 것도 있지만 이루지 못한 게 아니라 이거를 계속 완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올해 시작은 안 했다고 하면 그건 약속을 못 지킨 거지만 내가 실행을 했지만 그 약속이 다 완성되지 않았을 때는 그거는 저는 크게 상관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계획들은 제가 이월을 시키면서 계속해서 그 계획들이 더 완성도 있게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행크스타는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외에 어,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올해 또 가장 큰 행사 행크 비어 페스타를 했습니다. 그때 우리 또 천 명이 넘는 천오백 명 정도의 행크 회원분들과 비어 축제를 한번 했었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야구장 번개를 해서 한 천오백 명 모였고, 올해는 행크 비어 축제를 통해서 이 많은 분들과 또 현장에서 만났는데 내년에도 이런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행크티비 열심히 시청하고 후기를 적어주신 분들을 선발해서 벤츠를 타고 임장하는 어, 그런 이벤트도 기획했었는데 그 이벤트에 선발되셨던 분들도 어, 너무 만족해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초에 행크티비에서 또 소개했던 구봉산 카페, 예, 이 공매물건으로 나왔던 전망대 카페를 리모델링을 통해서 카페로 변신하는 모습, 그거를 딱 완성을 했는데 그 성공 사업장을 우리 회원분들과 한번 가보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버스 두 대를 대절을 해서 번개 임장을 했었는데 그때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행크 백 달러 프로젝트 무인 아이스크림 전문점을 창업을 했는데 그날 촬영을 할 때 제가 또 몰래 우리 행크 회원분들 번개로 모집을 해서 촬영을 했는데 여러분들 아마 영상으로 보셨을 거예요. 김매치님께서 엄청 좋아했다가 당황해하는 무인 아이스크림 번개 임장도 한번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또 송사무장 블로그 팔만 명이 넘긴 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팔만 명 기념 후기 이벤트를 진행을 해서 제가 행크티비에도 소개를 했는데 정말 자연환경이 잘 꾸며진 곳에 별장을 매입을 했는데 그 매입한 별장 다 꾸며진 후에 우리 회원분들과 함께하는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십이월에 송사무장쇼 공개방송도 진행을 하죠. 대구에서 첫 진행을 합니다. 이것도 우리 행크 회원분들께 사전 공지를 하고 신청을 받는데 이처럼 올해도 정말 좀 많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행크의 특징은 오프라인에서도 저뿐만 아니라 제가 우리 전문가분들, 행크의 전문가분들을 같이 가서 그 행사도 하고 여러분들 평소에 궁금했던 부분도 말씀해드리고 하면서 소통하는 시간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준비를 하고 있죠. 내년 일월에 성공 부동산, 성공 사업장들을 우리 버스를 타고 돌아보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에도 여러분들 행크티비 보고 후기를 열심히 적으시고 카페 활동만 열심히 하신다고 하면 현장에서 전문가들도 만나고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좀 의미 있는 시간을 좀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좋은 이벤트들 어, 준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는 기부를 한다고 했는데 올해 기부 외에도 제가 재능 기부를 한번 계획을 했습니다. 어, 올해 또 화두가 가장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던 걸 꼽으라고 하면 아마 전세 사기라는 용어일 겁니다. 그래서 전세 사기 대부분이 젊은 청년들한테 사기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안타까웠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저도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등기부등본을 보는 것조차 배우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좀 당하게, 모르면 많이 당하잖아요. 사기 당하기 좋은 여건? 호구되기 십상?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행크티비를 통해서 이런 이런 유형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주어진다고 하면 제가 강연을 해드리겠다라고 했는데 바로 서울디지털대학교에서 연락이 왔었고, 아, 올해 되게 정말 바빴었는데 우리 서울디지털대학교에서 어, 교수로 임용이 돼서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십사 주 강의를 했었는데 너무 반응이 좋더라고요. 예, 그리고 전월세 계약에 대한 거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이런 재능 기부라고 했을 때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걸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학생분들은 원룸, 오피스텔 위주로 제가 강의를 했는데 빌라, 아파트까지도, 그러니까 신혼부부까지도 좀 다 폭넓게 알 수 있도록 전월세 계약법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가는 오십만 원이지만 특별 기간에 신청하신다고 하면 십만 원, 십오만 원, 여러분들이 십만 원을 투자를 해서 평생 내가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고 사기만 안 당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을 정말 똑바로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이상의 가치를 얻을 수 있는 강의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시 모르시면 들으시고요. 알고 계신 분들은 불인이 분들, 그 다음에 주변에 친인척 중에 젊은 분들이 있으면 선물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정말 제 강의를 듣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분들은 전세 사기는 평생 안 당할 거니까요. 가장 의미 있는 뭐 입학 선물, 졸업 선물이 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작년에 초록우산에 일억 원 기부했던 거 외에도 어린 학생들을 위해서 강연을 요청을 해와서 강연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어려운 환경이지만 어떻게 하면 잘 딛고 일어서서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는지 그 학생들을 위해서도 제가 재능 기부 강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올해 또 성균관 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을 위한 강의 요청이 들어와서 강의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올바른 인생관을 가지고 성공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 대학생들을 위한 강의도 제가 하나씩 해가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좀 대학생분들을 위해서, 중학생분들을 위해서, 젊은 분들을 위한 좀 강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젊은 분들을 위한 강의는 재능 기부로 진행이 됩니다. 아, 올해 성과를 한번 점검해 보면서 말씀드리니까 어, 저도 올해 정말 바쁘게 살았는데, 아, 올해 열심히 살았고 올해 어, 제 자신에게도 어, 좋은 성적표를 줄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못 이룬 거는 지금 이루고 있는 거니까 제가 또 다 이룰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마음 먹어서 어, 이루지 못했던 게 없어요. 왜냐면 절대 포기를 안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큰 타이틀을 한번 정해놓고 어, 올해부터 멋진 계획을 세워서 최고의 이천이십사 년 맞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올 한 해 정리하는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신년 계획을 세우게 되면 여러분들께 신년에 올해는 무엇이 이루어질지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저도 또 힘차게 또 한 해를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행크에서 저는 가장 좋은 거는 이렇게 힘든 시기에, 정말 악소리 나는 시기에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고 우리 회원분들은 긍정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보람됨을 느꼈습니다. 제가 올해 빌딩도 공매로 매입을 하고 또 좋은 토지를 경공매로 매입하면서 경공매 투자를 수십 건을 하지 않더라도 한 두세 건? 이것만으로도 일 년치, 다른 사람의 몇 년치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정도 성과를 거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위기의 시기가 오면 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물건 검색도 많이 하고 긍정으로 바라보면 이 시기를 또 가장 기회의 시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위기의 시기에는 또 열심히 일하고 다시 상승장이 왔을 때는 여유 있게 매도하고 어, 이런 패턴이 너무 좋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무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어, 원래 패턴이라고 하면 더 많이 살 수도 있겠지만 저도 현금 보유를 계속하면서 정말 괜찮은 게 나올 때만 하나씩 하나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행크TV, 그다음에 저의 행보를 계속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좋은 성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